혹시 심슨 가족이라는 애니메이션 들어보신 적 있나요? 겉보기엔 평범한 가족 코미디처럼 보이지만 이 작품은 오래전부터 현실을 정확히 맞힌 장면들로 꾸준히 화제가 되어 왔습니다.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사건과 기술을 정확하게 예측해왔다고 회자되는 이 작품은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 만화라기보다는 일종의 미래 예언서처럼 받아들여지기도 하죠. 그렇다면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육 년쯤 현실이 될 수도 있다고 거론되는 심슨의 예언 장면은 무엇일까요? 이천오 년에 방영된 에피소드에서는 미래의 의료 시스템을 묘사하는데요. 인간 의사 대신 정교한 의료 로봇이 환자를 진단하고 치료합니다. 하지만 로봇의 대응은 기계적이고 차가웠죠. 반면 인간 의사는 끝까지 따뜻한 공감을 전하려 했습니다. 여기서 심슨은 결정적인 경고를 던집니다. 바로 로봇의 해킹과 오작동입니다. 에피소드 속 의료 로봇은 해킹을 당해 오히려 환자를 공격하는 살인기계로 돌변하고 놀이공원의 동물 로봇들이 폭주하며 대혼란을 초래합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우리 일상 깊숙이 자리 잡을수록 시스템의 작은 에러 하나가 인류에게 치명적인 비극이 될 수 있음을 심슨은 수십 년 전부터 역설해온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방영분에서는 리사가 화성 이주 프로그램에 관심을 갖는 내용이 나옵니다. 인류를 화성으로 보내 새로운 문명을 건설하겠다는 야심찬 프로젝트였죠. 작중 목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인류를 보내는 것이었지만 여러 기술적 결함으로 인해 계획은 이천오십일 년으로 미뤄지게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에피소드가 방영되고 딱 육 개월 뒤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화성 이주 계획을 공식 발표했다는 점입니다. 그는 백 명의 인원을 먼저 보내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각종 현실적 문제에 부딪히며 일정을 계속 늦추고 있죠. 머스크의 초기 계획이 이천이십구 년으로 밀렸다가 최종적으로 이천오십 년대를 바라보고 있다는 점은 만화 속에서 예측했던 타임라인과 소름 돋을 정도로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심슨 가족이 남긴 수많은 기술 예언 중 특히 이천이십육 년 현실과 연결해 볼 만한 장면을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심슨이 단순히 세상을 날카롭게 풍자해온 결과일까요? 아니면 정말 예언에 가까운 통찰이 숨어 있을까요? 심슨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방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수많은 설정들이 실제로 현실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등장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자율주행 트럭과 스페이스X 같은 기술적 흐름까지도 예언을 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하기엔 조금 섬뜩한 부분이 있는데요. 당신의 의식을 직접 인터넷에 연결하는 상상 해보셨나요? 심슨 가족은 울트라넷이라는 기술이 상용화될 것이라 예언합니다. 작중 리사는 의식을 인터넷에 연결해 현실의 고통을 잊고 가상도시로 도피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 울트라넷은 지금의 인터넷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접속하는 순간 눈앞에 거대한 사이버 도시가 펼쳐지죠. 그곳의 영화관은 유튜브가 되고 카지노는 도박 사이트가 되며 구글은 무엇이든 찾아주는 지식의 전당으로 변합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나 메타버스 기술이 발전하는 속도를 보면 울트라넷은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인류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줄 도구일까요? 아니면 현실에서 도망친 사람들이 스스로 갇히게 될 화려한 감옥일까요?
이천십이 년에 방영된 심슨의 한 장면은 유럽 위기를 풍자하는 뉴스 화면으로 시작됩니다. 그 뉴스 자막에는 짧지만 강렬한 문장이 등장하죠. 유럽이 그리스를 이베이에 내놨다는 말이었습니다. 당시 그리스는 유로존 위기 속에서 국가 부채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었고 긴축 정책과 구제금융 논의가 이어지던 시기였습니다. 심슨은 이 상황을 상징적으로 표현해 경제난에 시달리는 나라를 인터넷 경매로 비유한 것이었죠. 몇 년 후 실제로 그리스는 아이엠에프와 유럽연합의 지원을 받으며 혹독한 긴축 재정을 시행해야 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장면을 떠올리며 심슨이 또 한 번 현실을 예견했다고 말했죠. 짧은 자막 한 줄이 이후 유럽 경제를 뒤흔든 실제 사건과 겹쳐지며 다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심슨 가족이 가상화폐까지 예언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시간을 조금 되돌려보면 심슨에서 코인이 처음 등장한 건 천구백구십칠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화면에 스쳐 지나간 크립토반이라는 건물이 있었죠. 간판 아래엔 암호를 위한 장소, 암호화폐 판매 같은 문구가 적혀 있었는데 크립토반을 직역하면 암호화폐 창고, 지금 생각하면 마치 초기 코인 채굴장을 떠올리게 하는 설정입니다. 비트코인이 실제로 등장하기 십삼 년 전 심슨은 이미 암호화폐라는 단어를 화면에 집어넣었던 겁니다. 이 장면이 유명해지자 한때 팬덤에서 크립토반 코인이라는 패러디 코인까지 등장했고 출시되자마자 폭등했다는 일화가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어지는 또 다른 에피소드에서는 주식에 빠진 마지가 방송을 보는데 화면 한쪽에 뜬 문구가 바로 비트코인 가격 무한대. 지금이야 흔한 장면일 수 있지만 비트코인이 육백만 원 수준이던 이천십칠 년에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나왔다는 점 때문에 심슨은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알고 있었다는 말까지 나왔죠. 그리고 유명한 에피소드죠. 박사가 직접 암호화폐를 만들어 마을 최고 부자가 되는 프링크 코인 편. 그가 만든 블록체인 공식 안에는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의 이름처럼 보이는 요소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에피소드의 방영일은 이천이십 년 이월. 방영 직후 비트코인은 만 달러에서 칠만 달러까지, 라이트코인은 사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로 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 도지코인은 에피소드가 끝난 지 두 달 뒤 일론 머스크가 언급하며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품습니다. 왜 심슨에만 등장하면 코인들이 실제로 터질까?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심슨은 이미 예언의 상징으로 유명하죠. 트럼프 대통령 당선, 코로나십구 확산, 우크라이나 러시아 긴장 등 처음엔 터무니없어 보였던 장면들이 시간이 지나 현실이 되면서 심슨에 나온 설정은 현실화된다는 인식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코인은 가치보다 인지도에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도지코인처럼 원래 농담에서 출발한 코인도 유명인사 한 명의 언급으로 폭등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심슨은 전 세계 어디에서나 보는 콘텐츠이니 화면에 코인이 등장하는 순간 곧바로 밈이 되고 일부 팬들의 소액 매수만으로도 급등하는 상황이 빈번히 발생했죠. 심슨이 워낙 많은 요소로 이루어진 작품이다 보니 코인이 한번 등장하면 팬들은 그것을 특별한 신호로 받아들이고 커뮤니티에서 해석이 과열되며 수요가 순식간에 폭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배경을 알고 다시 에피소드들을 보면 그동안 지나쳤던 장면들이 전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이어지는 장면은 더 흥미롭습니다. 심슨 속 세계관에 마블의 로키가 등장해 암호화폐를 사라는 의미심장한 대사를 던진 장면입니다. 그리고 화면을 자세히 보면 캐릭터들이 상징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의 거미 캐릭터는 tribal 마스크를 쓴 모습. Tribal 마스크 테마의 코인이 방영 두 달 뒤 약 사백팔십 퍼센트 폭등했고요. 중앙의 원숭이 캐릭터는 손오공을 연상시키는데요. 손오공 테마 코인은 무려 오십육만 상승하며 화제를 모았죠. 그 옆에는 긴 머리와 수염, 흰 옷의 예수 이미지가 있는데요. 예수 테마 밈코인 역시 출시 후 칠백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모든 폭등이 에피소드 방영 후 몇 달 이내에 일어났다는 점 때문에 또 한 번 소름이 돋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캐릭터, 보라색 몸에 주황 줄무늬, 뾰족한 귀, 길게 늘어진 꼬리, 웃는 듯한 표정의 개 또는 늑대. 이 캐릭터가 누구인지 찾기 위해 분석을 시도했고 에이아이들에게 물어보니 모두 같은 답을 내놓았습니다. 그 정체는 알레브리에, 멕시코 문화에 등장하는 상상 속 동물입니다. 그래서 알레브리에 코인을 찾기 시작했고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이와 유사한 코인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코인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거의 없었지만 최근 며칠 사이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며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심슨 속 캐릭터 코인들이 대체로 방영 후 몇 달 안에 수백에서 수십만씩 폭등했던 패턴을 생각하면 이번에도 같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많은 커뮤니티에서 지켜보는 중입니다. 백만 원 투자해서 십억을 번 손오공 코인 투자처럼 될지도 모르는 일이지만 제가 이 코인 이름을 알려드리면 천 원, 오천 원 정도만 그냥 재미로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제 제가 며칠 만에 알아낸 코인명 알려드릴 건데 코인명 오픈한 영상을 이틀 전에 그대로 업로드했더니 유튜브에서 경고 메시지가 와서 하루 만에 삭제했고요. 지금부터 공유해드릴 건데 먼저 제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제 번호 아시는 분들 있죠? 공일공 팔사팔공 팔일사칠 제 번호로 구독 완료 남겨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구독자분인지 보고 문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몇 날 며칠을 찾아서 알아낸 정보인 만큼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누군가의 말만 믿고 무리한 투자를 하는 것은 위험하며 코인 시장은 어디까지나 변동성이 큰 영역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